리그오브레전드 와일드 리프트가 나온 대회 오늘 팀 선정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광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클리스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뭐 중계진 있었고, 네, 저희가 특별 해설위원 한 분 또 모셔두었는데, 네, 그분이 좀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 저희랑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해설진 분 두 분으로 바뀌었다. 그래, 그럼 세 명으로 바꾸자. 제가 특별 해설위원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면 굉장히 반가워하실 분이
치우라고? 알았어.
정말 그 시그니처가 확실한 분이죠.
치울게.
맞습니다.
예, 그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색깔이 확실한 분.
아니 오늘 또 그 뭐지, 그 운영자님이 오늘 캠 킬 수 있나요?
나도.
이래가지고.
잘생긴 얼굴 하루는 봐야지 그래.
아니 나 어차피 오늘따라 좀 많이 많이 무게. <laughs> 오늘따라 좀 심하네.
긴장되네.
아, 좀 긴장되네.
나 뭔가 피해 맛을 빨리 맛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씨.
나도.
늑대 고기는 무슨 맛일까?
파이팅.
하는 법.
아, 나 갑자기 왜 엄지 수전증 올라 그러지? 잠깐만 왜 이러지?
아, 형 긴장하지 말라고 진짜.
아, 잠깐만, 왜 그래?
왜 긴장하는 거야? 우리까지 긴장한단 말이야. 형 집중해.
집중하지 마.
골드!
긴장하지 마.
시작하랍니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가자, 가자.
시작하자.
가라!
파이팅!
가자!
오케이.
파이팅!
스크림 한다고 생각하고.
아, 스크림까지도 아니야.
일단 와드만 하죠.
일반 게임이야 진짜.
예, 위치 확인만 하게.
응.
상대 정글 아직 아래인 것 같습니다.
아직 레드 먹지도
오케이.
아, 위쪽 위쪽 위쪽.
않았어요.
레드 한다, 레드. 나 바이게 먹을게.
레드 지금 레드.
오케이, 들어가. 아, 바이게 쪽 바로 봐줄 수 있게 라인 밀게요 그러면.
아니, 안 봐줘도 돼.
어.
안전하게 혼자 가, 안전하게.
이거 라인 밀고 있어서 괜찮아. 라인 밀고 있어서 괜찮아.
top은 그냥 반반하는 중. 좋아요. 그러면 신지드한테.
오케이.
네.
bottom도 밀어 넣는 중. 오케이.
저기만 더 조급해져.
오케이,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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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심 살짝.
조심, 갱갈 수 있어.
오케이.
갱갈 수 있어.
나 와드 박으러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살짝 사림.
오케이.
감전 딜교환? 약올라 죽겠지?
올라프 노궁.
아, 와.
근데 유지력 뭐야?
올라프 만남?
이거 바로 내려갈게요.
싸우는 중.
나 가는 중.
오케이. 싸우는 중 올라프랑.
오케이.
잠깐만. 나 위험해.
아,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살려줘. 올라프
오.
한번 잡았고.
이거 빼, 빼, 빼. 이거 못 썼네.
어?
잠깐만.
때려, 천천히. 불리함, 좀 불리함.
그라가스 노플. 그라가스 노플. 이거 약간 불리해.
나이스 오리아나 킬.
아이고 까비.
약간 손해봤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배드, 나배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미드 한번 잡아보자. 미드 한번 잡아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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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근데 궁은 없어?
top 밀어, 둘 다.
궁은 없어?
전령 줘도 돼, 전령 줘도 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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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잡을 수 있나?
top 밀어. 나 전령 뛸게, 일단. 가는 중, 나 가는 중, 갔어, 앞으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넘기면.
가는 중.
어?
나 가는 중.
오. 이거 밀었다, 밀었다.
나왔어, 빼야 돼. 빼, 일단 빼봐.
이거 살짝 불안한데?
밀고 빼자, 밀고 빼자, 빼자.
오케이. 확인.
미드 안 죽지?
미안.
쭉, 쭉.
아니, 저게 안 죽나?
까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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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다 잡을 수 있나?
잡을만한데?
가는 못 잡아.
나이스! 울프까지!
실 속도 줬어, 속도 줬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짜로!
이거지!
와, 깜짝 놀랐다.
나이스!
이게 미드 정글이지. 좋아!
치나?
이제 내려가요. 라인 다 밀고 내려가요.
이거 올라프, 올라프!
오케이.
올라프,
아,
징크스, 징크스,
올라프!
올라프 잡자, 올라프 잡자.
징크스, 징크스! 오케이.
잡자, 잡자. 아무것도 없어.
풀 뺐어, 풀 뺐어, 풀
오케이, 징크스 컷.
잡았고요.
오케이, 오케이.
뺐어, 풀 뺐어.
징크스 컷.
그럼 나 미드 밀게.
구도 오히려 너무 좋아요.
못 잡나?
이거
그라가스 개피.
그렇죠. 오케이.
전령 먹어도 될 듯?
전령 먹는다, 이제.
전령 먹어도 돼, 전령 먹어도 돼.
전령 가능, 전령
바이 개피로
전령 칩시다, 전령 칩시다.
가능.
이거 제가 라인 계속 견제함.
갔어.
오케이.
열매 먹었다, 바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원 우리가 더 많아. 컨디션 더 좋아.
오면 전투해, 오면 전투해, 그냥.
저 궁 없어, 저거 궁 없어, 올라프.
아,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건 아니야.
바이게 먹고,
오케이.
바이 나한테 물었다.
바이게 먹고, 좋아.
오케이. 미드, 미드. 바이
바이
잠깐만, mid 도와줘,
물렸대.
mid, 바이 mid, mid,
mid,
mid 도와줘.
mid,
mid.
있어, 있어, 있어.
Mid.
점프.
더 봐도 돼, 더 봐도
붙었어,
더
더
돼, 더 봐도 돼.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놔 그냥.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빨아들였어.
빨아들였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지를 그렇게 물러?
전령한다, 전령한다.
안 끌리면 뭐.
딜만 했어, 딜만 했어.
이거 됐다,
땡기면은 내가
오케이, 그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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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넘겼어, 넘겼어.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바이.
나 너무
아, 올라프까지 컷!
잡았어.
나이스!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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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자, 여기까지 턴 여기까지, 턴 여기까지.
정비, 정비.
정비, 정비, 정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너무 좋아 지금.
맞아, 맞아.
좋아요,
정비.
다음 용, 다음 용.
좋아요.
이거 집 귀환 찍어야 돼 무조건.
나이스.
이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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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아래 교전.
아래 봐줄 수 있어, 아래 봐줄 수 있어.
뛰는 중, 아래 뛰는 중, 아래 뛰는 중.
물리면 바로 얘기해줘야 돼.
올라와줘.
올라프 미쳤어. 올라프 화났어.
징크스 솔킬 나이스.
올라프 죽여달라고 애원 중. 자, 이거 바로 바로 그냥 바로 바로 위에
올라프까지 컷.
나이스.
위에 정글 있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위에 위에
바로, 바로, 바로.
우리끼리.
가자,
위에 갔어.
세 명 없어, 세 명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어차피 정글도 저기야, 정글도 저기야.
올라프도 같이.
그냥 우리가 먹어, 우리가 먹어.
다 어그로 끄는 중.
그냥 쳐, 그냥 쳐.
이겨봐, 이겨봐. 먹어, 그냥 먹어.
아무도 없어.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top이 다 있어, top이 다 있어. 아무도 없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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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아무도 없어 여기.
Top 어그로 나이스예요.
게이득이야. 이거 밀고, 이거 밀고 저 bottom 밀고 bottom.
나이스.
한 명 한 명 top, 한 명 top.
내가 bottom 갈게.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집가, 집가.
끝.
나이스.
그럼 내가 미드 갈 테니까 이거 신지드가 top으로.
저 조냐예요.
확인.
이거 용 몇 초인지 볼 수 있는 사람.
잠깐만, 내가 봐볼게.
얌냐가 봐줘.
형 이거 보면 돼 그냥.
어떻게 눌러?
이렇게 하면 돼.
징크스 간다.
140초. 이거
징크스 준비해.
143초,
우리 바이게 우리가
143초, 2분,
143초.
챙겨야 돼.
2분.
뭐야 이거 그라가스.
전투한다, 전투한다. 전투해.
오케이, 오케이. 미드 가는 중.
갑니다.
나랑 우리 하나.
징크스 컷.
잠깐만, 큰일났다.
갑니다.
아, 이거 나.
나이스.
가볼까? 가볼까?
나 좀 살려줘, 나 좀
쉴드
더 가볼까?
살려줘.
줬어, 쉴드 줬어, 쉴드 줬어.
갑니다.
비전.
오케이, 나이스. 궁 안 줘, 여기.
잡아주고.
올라프까지 컷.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그냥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아, 너무 좋습니다.
미드 밀어.
부장님 어디 가세요?
아, 이거.
넘기고. 좀 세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자, 미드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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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자, 커트요.
GG.
커트!
아니, 너무
맞아.
잘 말해.
너무
쉽고.
이거지.
쉽다!
아니 짜장 미쳤고.
이거지. 템포 올리고.
너무 쉽고, 너무 쉽고.
아, 근데 너무 집중했나 진짜? 아, 근데 너무 빨리 이겼나? 우리 몇 분 컷한 거지?
수영 됐어.
12분 30초?
이 판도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케이, 오케이.
전판
이 판 일단
오케이.
12분이었거든요.
이기고.
이번 판 11분으로 단축해봅시다.
아니
아니, 트페가 좀 썩는 느낌이 있네, 궁이.
상대가
안전하게 부시만 와드하고 점부시 와드만 하고 빼자.
오케이, 저기 1렙이 더 세. 아, 그냥 나 플레이 썼음 그냥. 아, 이거 이랬게 왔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확인.
이래 게임 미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오케이, 나 노플이라 이거 좀 압박 못해요 이번엔.
나 용 쳐도 돼?
이거 말파이트 올라오는 거 맞죠 지금? 아, 아니다, 싸운다. 나이스.
탑솔킬,
오케이,
이런 먹자.
탑솔킬.
나이스!
나이스! 쳐도 돼, 쳐도 돼!
이거 집 갔다 바로 와. 집 갔다 그냥 바로 와.
친다, 그럼 칠게.
집 갔다.
나 친다, 나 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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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미포도 노궁이야.
집 갔다 그냥 바로 와, 바로 와.
3초, 저 3초, 저 3초.
이거 딜교환했어, 딜교환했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오케이.
짜오 내비아리 짜리, 짜오, 쳐, 던졌다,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돼.
뒤에 싸워, 뒤에 싸워.
던졌다!
전투, 전투, 전투해.
던졌다.
나 집 갈게, 나 집 갈게.
죽여, 죽여, 죽여.
나는 들어가 못해.
럭스까지.
죽여, 죽여.
이거 개 던졌다.
가봉이랑 나랑 둘 다 못해.
나이스.
피해버리고!
나이스!
미포궁 피하고!
용 우리 거야, 용 우리 거야. 그랩해도 돼.
이거지. 우리 하나 입고 딱 틀어막고 새끼들.
와드방. 나이스 말파.
나이스!
일로와. 솔로 킬 뭐냐고 진짜.
나이스.
역시 골드.
이게 플레임님을 잡아버린
이거지.
나이스!
야파이트인가?
전령 뛸게.
저 아래로 뛸게요.
나도 올라가는 중.
한라인 포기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안 커.
버려도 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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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물리면 돼, 물리면 돼.
나 그냥 궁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냥.
쓸게, 궁 쓸게, 궁 쓸게, 궁 쓸게.
좀 더 나이스.
나 풀 쓸 저기 둘 다 노플, 둘 다 뭐야, 비빈다, 비빈다.
내려가는 거 들어오든가.
짜오 비빈다. 짜오 비비는 중, 짜오 노플이야, 짜오 노플이야, 잡어.
공 한번 썼고.
싸워.
가래부 가보이 먼저. 그렇지. 타겟팅 너무 좋아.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괜찮아.
나 풀 썼어야 되는데 내가 살았어.
들어가, 계속
잡았고.
나이스.
다 잡아,
이거고.
풀 때문에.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던 빼, 던 빼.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이거 용, 이거 전령까지.
전령까지.
야, 이걸 들어와?
우리 팀 너무
건방지게!
나이스.
아니 씨.
오케이, top으로 돌아,
top 밀자, top 밀자.
우리 하나 보면서 모아. 전투 준비.
오케이.
대기해, 여기서 온다. 이제는 밀러가, 이제는 밀러가. 오리아나 빼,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빼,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나 버텼어, 나 버텼어, 나 버텼어, 나 버텼어.
들어가, 들어가, 오리아나.
아, 이거 너무 멀었구나.
전투, 전투, 전투.
와, 말파이트 뭐야!
얌마이 무시!
야, 이거 뭐야 상대?
말파이트!
상황을 완전히 반전시킵니다.
Wow!
끝내.
Unbelievable shit!
끝낼 것 같은데?
아, 끝낼 수도 있겠다. 20초다. 아, 우리가 너무 놀았어 진짜.
연기 그만.
아, 개 놀랐네. 역시 한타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도현 선수의 의견도 좀 물어볼게요. 도현님한테만 드린 질문인데 오늘 좀 MVP 뽑는다면 누가 있을까요?
아, MVP요. 저는 얌얌평 뽑겠습니다. 아니, 왜냐면은 계속 올라프 했으면 졌어요. 그거 내려놓고 말파이트 한 그게 너무 대견해요.
아, 고집을 꺾는데 좀 힘들었나요? 그러면은 고집을 꺾은 한 분 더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그래프가 울프 선수와의 라인전은 어땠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긴 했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냥 인형 들고 그냥 짤랑짤랑거리는 게 해볼만 했습니다. 그치만 잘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인정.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결승을 진출한 테스 형과의 인터뷰를 만나봤습니다.
다 잡혔습니다.
마무리됩니다.
예.
게임 가져갑니다. 테스팀.
자, 아래쪽으로 넥서스를 파괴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놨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자, 이러면 와나뛰기의 우승!
너무 좋습니다.
테스형!
테스형.
게임이 왜 이래?
우리 인간 젤리의 세레모니.
아, 저거는 젤라이퍼.
젤라이퍼인가요?
야, 이런 재성은 정말 우승 청구사 맞네요.
맞습니다. 팀장이니까 저는 젤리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해줘야 마땅하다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굳이 막 뽑아야 된다고 하면 너무 어려운 게 이 팀들 다 잘했거든요.
네.
도현과 중력 이 둘에서 만약에 MVP 뽑아야 된다고 하면은 저는 못 고를 것 같아요.
와일드 리프트가 나온 대회 1회차 우승을 차지한 우리 테스 형 팀과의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도현 선수 인터뷰 만나볼게요. 자, 도현님.
안녕하세요.
어우, 갑자기 좀 차분해지셨네요. 아니, 우리 네클릿 해설이 MVP를 도현을 줘야 될지 중력을 줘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고민을 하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우리 도현 선수는 어떤 것 같아요?
아, 마지막 제드 KDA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맞아요.
그건 맞지. 아, 그럼 바로 이어서 또 다른 MVP 라이벌 우리 그래비티 박.
아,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게임 제드 뭐예요?
사실 재미 좀 보려고 해봤습니다.
일단은 그 도현님 같은 경우에는 그 중력님의 그 제드 때문에 MVP는 내 거다라고 하셨는데 중력님은 혹시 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하지만 이게 왜 잘못됐냐면 도현이는 첫 번째로 뽑혔고 저는 세 번째로 뽑혔어요. 하지만 1, 2라운드 때 안정감, 라운드로 보나 뽑힌 순위로 보나 제가 맞지 않나.
아, 우리 그래비티 박도 저 게임 정말 즐겁게 하는데 우리 그 와일드리프트 대회 준비하시면서 좀 어떠셨는지 좀 소감 한 말씀 좀 여쭤보겠습니다.
팀원분들이 되게 편하게 해주시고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 게임 자체가 그리고 몰입력이 있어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재밌게 했기 때문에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중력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군대 다녀오셨나요? 예. <laughs>